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칠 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깨끗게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멘. 주를 의지할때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인생을 사는 동안 사람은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어려움은 우리의 노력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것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깊이 파고들면 이겨낼 힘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기가 태어나 자기 발로 일어서서 걷는 것은 대체로 돌쯤이 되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조차도 깊이 생각하면 할수록 신비한 일이며 은혜의 사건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련 앞에서 어떤 자세를 취하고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사람들을 살펴보십시오. 열병, 선천적 장애, 사람들의 손가락질, 오래된 질병, 귀신 들림, 굶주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어려움을 가진 사람들이 모두 주님의 은혜로 온전케 되었으며 영원히 살아나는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절망으로 포기했던 생명과 삶을 다시 얻었습니다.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을 죽음으로 몰아갔던 흑사병을 비롯하여 스페인 독감, 신종플루, 메르스, 에볼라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까지 우리 앞에 환난이 없을 때는 없었습니다. 극심한 환경의 변화에 따른 기후위기, 자연재해, 전쟁과 갈등의 상황이 인류 역사에서 끊어진 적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고 합니다. 이처럼 한 번도 보지 못했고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심각하고 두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의지하는 이들은 겁낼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믿음으로 희망을 놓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도움이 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함께 어려움을 이겨냅시다. 믿음의 사람들이야말로 이 땅에 소망을 불어 넣을 수 있는 존재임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가 처한 이 엄중한 상황에서 도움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옴을 고백합니다. 삶의 풍랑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눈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이들 곁에서 희망을 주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